그 다음에 이제 을미개혁을 보셔야 되는데, 자, 2차 갑오개혁 진행되는 중에 청일전쟁은 끝났고, 그 이후에 이제 삼국간섭 뭐 이런 거 쭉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을미사변이라는 게 이때도 나오는데요. 그 과정은 제가 좀 이따 한꺼번에 말씀드릴 건데요. 어쨌든 명성황후가 시해되었던 을미사변, 그 을미사변 이후에 명성황후가 시해된 이후에 일본식 개혁, 을미개혁이라는 게 강요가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을미개혁은요, 내용을 좀 보시면 이제는 태양력을 써라. 공식적으로 태양력을 써라. 태양력을 쓴다라는 말, 이 말을 다른 말로 건양이라고도 합니다. 건양, 태양력을 사용했다. 그래서 건양이라는 이름의 연호를 쓰기 시작했고요. 을미개혁은 1895년입니다. 그런데 이제 건양연호는 그 다음해인 1896년부터 적용되는 거죠. 건양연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종두법이라고 하는 수술, 치료법. 자, 그래서 이건 지석영이라는 사람이 주도해서 종두법을 실시했고요. 실시. 그래서 지석영 얘기할 땐 조선 후기로 가면 안 됩니다. 종두법에 대한 연구를 했던 인물이 뭐 정약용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건 연구고 이걸 이제 실제 실시로 옮겼던, 예, 실행에 옮겼던 그 사람은 바로 개항 이후에 지석영이라는 인물입니다. 지석영은 좀 연구해 볼 만한 인물이에요. 이렇게 의학 기술에도 굉장히 뛰어난 인물인데 이 사람이 한글 연구에도 굉장히 뛰어난 인물이에요. 약간 성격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한글과 의학. 근데 여기에 아주 그냥 대충 한 게 아니라 거의 뭐 천재적인 최고의 그런 실력을 발휘했던 그런 분이 지석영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당시 자, 우체사를 만듭니다. 우리 기억나시죠? 갑신정변 때 우정국, 우정총국. 근데 그거 갑신정변 실패 이후에 없어졌잖아요. 다시 부활했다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우편제도의 재개가 나타났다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때 이제 소학교를 만들게 됩니다. 소학교. 예. 교육국 조서 바탕으로 해서 근대적 소학교가 이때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소학교까지 봤고요. 자, 그 다음에 단발령이 이제 제일 중요하죠. 단발령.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금 오해하지 마십시오. 단발령. 단발령은 단발과 다른 개념입니다. 단발은 그냥 단발했죠. 여러분 다 단발한 거잖아요. 특히 남자분들 다 단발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단발령은 뭡니까? 단발을 강요하는 거죠. 이해되셨죠? 예, 먼저 설명드리면 단발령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반대를 하죠. 양반 유생들을 비롯해서. 예, 그래서 이 아관파천 이후에 단발령이 철회가 되거든요. 철회가 되거든요. 그러면 그 이후부터는 정부가 단발을 강요하는 건 아닌 거예요. 알겠죠? 단발을 그냥 하는 거지. 편리하니까. 이해됐죠? 그래서 아관파천 이후의 상황에서 뭐 정부가 단발을 강요하였다, 단발령에 대해서 반대했다, 이런 표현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단발을 하였다는 건 되지만 단발령이 실시됐다면 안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뭔 얘기인지? 그렇죠? 네, 이렇게 단발령.
상투를 이제 없애버리는 거죠. 이게 굉장히 친일적인 성격을 띈다라고 볼 수 있는 이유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하나의 풍속, 예, 특히 우리나라의 생활 문화에서 아주 중요한 게 바로 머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부모로부터 받은 이 머리, 자, 조상으로부터 받은 그 머리카락을 자르겠다라는 것은 우리의 정신을 완전 끊기 위한 일본의 의도가 있었던 것도 맞습니다. 태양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전통적인 음력이라고 하는 시간에 대한 관념을 아예 깨버리는 거거든요, 이거. 알겠죠? 자, 그리고 이때 부대 하나 만들었는데 친위대, 진위대 같은 부대를 만들었습니다. 자, 부대는 자, 2차 갑오개혁 때도 좀 있었어요. 이때 부대는 훈련대하고 시위대 같은 부대가 있었습니다. 다 중앙군이었는데요. 자, 이렇게 되고 친위대, 진위대는 지방군이었고, 예, 진위대를 빼고는 다 중앙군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대까지 만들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차하고 2차하고 을미개혁 이렇게 비교하는 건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솔직히 말하면 뭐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제가 역할을 한 게 아니죠. 자, 제 역할도 해야겠죠. 이걸 머릿속에 넣는 그 과정을 한번 또 만들어 봅시다. 을미개혁은 괜찮을 겁니다. 머릿속에 확 들어갈 겁니다. 왜냐하면 명성황후가 피를 본 이후의 개혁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다 빨간 것과 관련된 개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레드 개혁이다. 이렇게 정의 내릴 수 있겠습니다. 레드 개혁이다. 자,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태양이 무슨 색입니까? 빨간색이라고 대답 좀 해주세요. 태양이 무슨 색입니까? 빨간색. 태양력을 사용하기 시작했네요. 무슨 색이요? 빨간색. 종두법 수술할 때 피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피 무슨 색이죠? 빨간색. 여러분, 우체통이 무슨 색깔입니까? 빨간색. 여러분, 초등학교 때 코피 터져봤죠? 코피 무슨 색입니까? 빨간색. 단발용. 단발 거부하다가 목 잘린 경우 많아요, 실제로. 알겠죠? 무슨 색깔? 빨간색. 친위대, 진위대. 군대에서 총 맞으면 피 나오겠죠? 무슨 색깔? 빨간색. 되겠죠? 그래서 을미개혁은 레드개혁. 이거 묶이죠? 그래서 을미개혁은 묶여요. 이건 괜찮을 거예요.